우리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5절부터 8절까지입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아시느니라. 아멘. 미국의 보수 신학을 견지하는 한 유수한 신학교에서요, 워낙 그 성경을 중시 여기니까 성경을 가르치는 일, 그 다음에 또 정통 교리를 가르치는 일에 아주 집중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균형이 틀어져서 기도가 상대적으로 약해진 거죠. 내부에 그런 자성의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너무 기도가 약해졌다. 그래서 이제 학교에서 내놓은 대안이 뭐냐? 기도 수업을 늘린 겁니다. 기도에 관한 이론 과목을 늘린 거예요. 그게 올바른 온전한 대안은 아닌 것 같아요. 물론 교실에서 어떻게 기도하는 것이 옳은지, 기도에 대한 바른 교훈을 얻는 것이 중요하지만 그것으로 우리가 기도를 다 배웠다 할 수는 없죠. 반드시 기도의 현장으로 옮겨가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그런 실천이 따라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도의 온전한 배움은 단지 이론적인 학습이 아니라 바로 현장에서 무릎을 꿇는 것을 통해 완성되는 것이죠. 이걸 전제하고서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드렸듯이 사실 바른 기도 생활을 위해서는 또 바른 기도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또 이후의 본문들을 통해서 한 3주간 주님께서 무엇이 바른 기도인지, 또 어떻게 하는 바로 기도가 올바른 기도인지 우리 좀 그 내용에 대해서 함께 배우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요, 주님께서 기도에 대한 유대인들의 잘못된 행태에 대해서 몇 가지 비판을 하셔요. 그 중에 하나가요, 외식하는 기도죠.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기도요. 여기 5절에 그렇게 나오죠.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주로 바리새인들이 그랬죠. 그들은요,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일부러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회당이나 큰 거리 어귀를 기도 장소로 택했습니다.
유대인들은요, 보통 하루에 3번 공적인 기도하는 시간이 있어요. 아침 9시, 12시, 오후 3시요. 그러니까는 여행을 하다가 아니면은 시장에서 일을 보다가 그 기도 시간과 겹칠 수가 있죠. 그러면은 열심히 있는 사람들은 그 기도 시간을 그 자리에서 지키는 겁니다. 그 자리에 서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죠. 저도 비행기 안에서 그런 장면을 목격을 했어요. 비행기를 타고 가는데 제 한 세 번째 앞 좌석에 앉은 분이 갑자기 일어나더라고요. 아주 덩치가 크신 분이었는데 뒤로 돌아요. 그러더니 막 손목에다가 뭔가 막 끈을 오랫동안 매는 겁니다. 그러더니 입으로 중얼중얼 하더라고요. 누가 보더라도 기도문을 외고 있구나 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요. 사람들의 시선을 별로 의식하지 않고 그냥 그 기도 시간을 지켜서 기도하는 거죠. 바리새인들도 처음에는 이런 열심을 가지고 시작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사람들로부터 칭송을 받게 돼요. 역시 랍비는 다르구나. 저렇게 철저히 시간을 지켜 기도하는 열심을 봐. 이런 찬사가 쏟아지는 거죠. 어깨가 으쓱해집니다. 그래서 이제 일부러 기도 시간과 겹치게 거리로 나가는 것이죠. 그렇듯 기도를 자기 과시의 수단으로 변질시켰어요. 기도는요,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는 겸손의 행위예요. 그런데 오히려 그 기도를 자기를 높이 드러내는 과시적인 도구로 사용했던 것이죠. 아이러니입니다. 우리는 여기서요, 하나님 앞에 가장 진실해야 할 자리까지 자기 영광을 위한 자리로 오염시키고야 마는 인간의 죄성을 목도하게 되죠. 이렇듯 기도를 자기 과시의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 그건요, 우리 자신에게도 손해예요. 여기요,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 기도하는 사람은 이미 자기 상을 다 받았다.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셔요. 5절 끝인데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무슨 상일까요? 그들이 애초에 기도하면서 기대했던 상이죠. 사람들의 칭송이요, 사람들의 인정이요, 자기의 경건함을 사람들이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 칭송과 맞바꾸는 것이 있어요. 이 칭송 때문에 놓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이에요. 하나님의 응답이죠. 기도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으로 소중한 은혜의 방편이에요. 고작 사람들의 칭송이나 받으라고 주신 것이 아니에요. 하늘 자원을 공급받는 통로로 허락하신 것이죠. 그 하나님의 응답은 놓치는 것입니다. 이는 실로 어리석은 일이죠. 엄청난 손해예요.
사람들의 칭송과 하나님의 응답을 맞바꾼다. 이건 결코 해서는 안 되는 어리석은 일인 것이죠. 그리고 지난주일에도 말씀드렸듯이 사람들에게 영광을 받는 것, 이건 우리 영혼에 치명적인 해를 입히는 위험스러운 일이에요. 영광, 헬라어로 독사라고 했잖아요. 사람들에게 영광을 받는다, 우리 영혼이 독사에게 물리는 것과 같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도둑질하는 것이고요. 그만큼 우리 영혼에 치명상을 입히는 해를 가져오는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외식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대안을 제시하셔요. 뭡니까? 골방 기도죠. 골방에 들어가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6절 보면요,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여기 골방은요, 사방이 벽으로 둘러쳐져 있는 그런 꼭 밀실만을 가리키진 않아요. 다른 어떤 것에 의해 방해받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환경, 그런 시간, 그런 장소를 의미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경우에는 아까 우리 찬송에도 나왔듯이 번잡한 곳을 피해서요, 산이나 들로 가셨어요. 그래서 자주 하나님과 독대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그렇게 한적한 곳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여하튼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곳이라면, 그런 환경이라면, 그런 시간이라면 바로 그것이 우리에게 골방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골방 기도를 명하시는 데에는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진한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휴대폰에 여러 사람의 전화번호가 저장되어 있죠. 저도 이번에 봤더니요, 정말 많더라고요. 네. 그 중에 일명 골방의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몇 분이나 되실까요? 그러니까 무슨 사무적인 일 처리를 위해서가 아니라 그냥 밥 먹고 차 마시고 이런저런 일상을 주제로 얘기를 나누고 그렇게 단둘이서만 편하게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사람 얼마나 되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런 골방의 교제가 전혀 불편하지 않고 오히려 즐거운 사람이 얼마나 되십니까? 아무나요, 나의 골방에 초대할 수 있는 것 아닙니다. 아무하고나 골방의 교제를 편하게 나눌 수 있는 것 아니에요. 그런 골방의 교제가 가장 자연스러운 관계, 어떤 관계일까요? 서로 사랑에 빠진 연인들이겠죠. 사랑에 빠진 연인들을 보면요, 대부분의 시간을 단 둘이서 보내요. 늘 둘만의 공간을 찾아다녀요. 함께 어울리다가도 어느새 보면은 단 둘만 그렇게 있죠. 당연한 일입니다. 사랑하면 함께 있고 싶죠. 그것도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고요, 단 둘이 있고 싶은 것입니다. 바로 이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골방 기도하라 명하시는 것은 이런 의미가 담겨 있어요. 우리와 단둘이서 사랑의 교통을 나누자는 것이죠. 아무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하나님과의 사랑의 교통에 우리를 초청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골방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골방입니다. 하나님의 골방에 우리를 초대하시는 것이죠. 그렇기에 이 골방 기도야말로 우리가 이 세상을 넉넉히 헤쳐나갈 힘을 얻는 소중한 은혜의 현장이에요. 우리가요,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사람들만 만난다고 해보세요. 사람은요, 누구나 다 죄인입니다. 아직 죄성을 온전히 벗어버리지 못했어요. 불완전하죠. 그래서 우리가 사람들만 만난다 그러면은 참 숨이 막힐 거예요. 우리는 언제든 누구에게든 실망을 경험할 수 있어요. 상처를 받죠. 마음이 베이는 것입니다. 내 모습 그대로 사랑해주는 세상이 아니죠. 그래서 늘 긴장하게 돼요. 숨이 막혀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야 해요. 하나님은요, 한결같이 변함없이 내 모습 그대로 나를 사랑하시는 나의 아버지이시거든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심정이 어떤지 하나님께서 직접 고백을 들려주셔요. 스바냐 3장 17절이죠. 그 중간쯤 보면요, 하나님께서 우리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신다. 하나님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20분여간 우리가 하나님께 기쁨의 노래, 마음을 담은 노래를 올려드렸습니다. 우리만 하나님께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우리 앞에서 노래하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신다고 합니다. 기쁨의 탄성을 지르시는 것이에요. 골방 기도는요, 그 하나님의 기쁨의 탄성을 듣는 시간이에요. 변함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맛보는 순간입니다. 그분의 선하신 품 안에 안겨서요, 내 모습 그대로 나를 받아주시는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온전히 경험하는 그런 시간인 것이죠. 그럴 때요, 숨통이 트여요. 살맛이 나는 것입니다. 영혼의 생기가 돋게 돼요. 우리의 마음의 상처들이 씻겨 나가고요, 하늘의 평안과 기쁨이 찾아드는 것입니다. 삶의 문제들이 우리를 무겁게 짓누를 때 있잖아요.
그때도 골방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나면 다시 우리 어깨가 펴지는 거죠. 얼굴에 미소가 번지게 돼요. 왜요? 그 삶의 문제보다도 비할 수 없이 크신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 때문이죠. 아까 스바냐 3장 17절 앞부분에 그런 고백을 해요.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거기 전능자가요, 그 히브리어 언어로는 용사, 그런 의미입니다. 그런 우리 어깨를 짓누르는 그런 무거운 삶의 문제들로부터 우리를 충분히 건져내실 수 있는 능력자이시다, 용사이시다, 그런 고백인 것이죠. 그 하나님의 영광을 목도함으로 인해서 우리는 당당하게 어깨를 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미소를 얼굴에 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아까 예배 때 그 찬송 불렀는데요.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여러분, 이 작사자가 월포드 목사라고 하는데요. 그분의 그 고백이 의미가 있는 것은 그분이 시각장애인이에요. 앞을 보지 못합니다. 육안은 닫혀 있어서 세상을 볼 수 없는 답답함이 있죠. 하지만 기도할 때 그의 영의 눈이 열려서 그를 사랑하시는, 그를 향하여 미소 지으시는 그 사랑의 주님의 얼굴을 뵙게 되는 거죠. 그러니 그는 마음을 담아 고백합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고 가장 귀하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기도하는 그 시간이 가장 지겨우십니까? 아니시죠? 가장 귀하고 가장 즐거운 시간입니다. 우리 그냥 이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실제 실천으로 옮겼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골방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우리의 삶에 지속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골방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뭐 집에 뭐 따로 숨겨놓은 방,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여러분, 아무의 방해도 받지 않고 하나님과 이 사랑의 교통을 나눌 수 있는 바로 그곳, 그 시간, 여러분, 그 환경에 있으시냐 그 말입니다. 여러분, 바쁘신 분들, 지하철 내지는 버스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뭐 출퇴근 시간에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서서 이렇게 치여서 가면 어쩔 수 없지만 혹시라도 자리를 맡게 되면은, 여러분 자리에 앉게 되면은 바로 그것이 우리의 골방이 될 수 있어요. 사람들 시선 의식하지 말고 거기에 앉아서 조용히 속으로 하나님을 부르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 그럼 하나님께서 대답하실 것이에요. 오냐 아들아, 오냐 딸아. 바로 그 시간 동안에 우리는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눠요. 바로 그곳이 우리의 골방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운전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신호 대기하면서 뭐 대부분 1분에서 2분, 더 길 때는 더 많은 시간 여러분 대기하잖아요. 그 시간 눈 뜨고 여러분 하나님을 불러요. 하나님. 그럼 또 하나님이 대답하시고 우리를 찾아오시는 거죠. 바로 그 시간이 우리의 골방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새벽 기도회가 있어요. 1층 소예배실에서요. 특별히 새벽 기도회는 우리가 다른 기도 시간은 막 크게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는데 새벽 기도만큼은 우리 조용히 묵상으로 기도합니다. 음악 찬양 틀어놓고요, 혼자 조용히 기도하다가 다 돌아가셔요. 바로 그 자리가 골방의 자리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골방을 확보하셔야 합니다. 그 주님과의 만남의 시간이 있어야 돼요. 거기서 힘이 나와요. 거기서 능력이 나오고 우리에게 주어진 이 순례 여정을 우리가 넉넉히 승리하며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요, 주님께서 유대인들이 행하던 또 하나의 잘못된 기도를 지적하시는데 중언부언하는 기도죠. 중언부언에 해당하는 헬라어의 뜻이 뭐냐? 의미 없는 말을 반복하는 거예요. 그리고 의미 있는 말이라고 하더라도 생각 없이 반복하는 것, 그걸 중언부언이라고 해요. 반복 그 자체에 초점이 있진 않아요. 얼마든지 여러분 기도할 때 반복할 수 있어요. 반복하는 기도가 그 자체가 잘못이다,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도 반복하셔서 기도하셨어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아버지요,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하지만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기도를 세 번 반복하셨어요. 저는 세 번만 반복하셨을 것 같진 않아요. 이 문장을 딱 세 번 하고 끝나시진 않았을 거라고요. 왜냐하면 기도 시간이 길었거든요. 제자들이 그동안에 잠에 깊이 빠져들었어요. 충분히 시간을 할애해서 기도하셨어요. 그러니 얼마나 이 문장을 많이 반복하셨겠습니까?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하지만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계속해서 반복하셨겠죠. 그리고요, 우리에게도 반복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하셔요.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반복해서 기도하라는 것이죠. 언제까지요? 찾게 될 때까지, 얻게 될 때까지, 문이 열릴 때까지. 반복하는 기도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요. 문제는 뭐냐? 마음을 담지 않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마음에도 없는 말을 그저 입버릇처럼 늘어놓는 것이죠. 내가 지금 하나님께 아뢰고 있는 기도의 내용이 무엇인지 나조차 의식하지 않는 것입니다. 마치 기계적으로 주문을 외는 것과 같은 것이죠. 우리 사도신경 아까 다 하셨죠? 여러분 정말 그 한마디 한마디 여러분 집중하여서 무슨 의미인지 생각하시면서 고백하셨습니까? 그러기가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매번 사도신경 할 때마다 저 늘 노력하거든요. 근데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하기가 정말 쉽지 않아요. 그 내용이 사실 깊기도 하고.
그냥 우리가 워낙 많이 외워서 다른 생각하면서도 우리 입으로는 그냥 사도신경이 외워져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한마디 한마디 무슨 뜻인지 생각해 가면서 집중하여 그렇게 하나님께 고백하라 라는 거예요. 통성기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뭐 회중에 앉아서 기도하는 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앞에서 여러분 기도인도, 통성으로 기도인도 할 때 진짜 힘들어요. 이상하게요, 앞에서 마이크 잡고 기도하는 사람이 기도를 끊잖아요. 다 끊겨버려요. 그러니까 일정 정도 시간 막 기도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계속해서 기도를 해야 돼요. 얼마나 이게 에너지가 많이 들어갔는지는 몰라요. 그냥 생각 없이 할 수는 없잖아요. 한마디 한마디에 마음을 담고 집중하여 하기 위해서는 정말 집중력이 필요하고 에너지가 많이 소모되거든요. 어쨌든 우리가 의식 없이 하나님 앞에 말을 내뱉지 말자라는 거죠. 그리고요, 의식을 담더라도 또 간절한 마음이 함께 실려야 해요. 하나님께 무언가를 구할 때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가 구하지 않는다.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들어주시면 좋고 뭐 안 들어주시면 어쩔 수 없고 나는 나대로 다 방법이 있습니다. 알아서 하십시오. 여러분, 이런 기도, 그게 하나님을 과연 기쁘시게 하는 기도겠습니까? 그보다는 하나님 들어주시지 않으면 다른 대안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도무지 살 길이 없어요. 그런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간절한 심령을 담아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기도야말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기도가 아니겠습니까? 그거예요. 우리의 정신을 집중하고 또 간절한 마음으로 한마디 한마디 하나님께 아뢰는 기도, 그렇게 기도해야 된다. 우리 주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요, 또 하나의 잘못된 기도의 행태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바로 믿음이 결여된 기도요. 지금 예수님께서 이 중언부언하는 기도는 이방인들의 기도의 특징이다 라고 하시면서요, 이방인들이 그렇듯 중언부언으로 기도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셔요. 그게 7절입니다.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래요. 그들의 그 신에 대한 이해가 편협하다라는 거죠. 잘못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반복해서 말을 많이 해야지만 그들의 신이 마침내 기도를 들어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막 반복적으로 말을 쏟아내는 것이죠. 말만입니까? 여러분, 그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의 기도를 보세요. 발악을 넘어서서요, 자기 몸을 막 해하잖아요. 거기 열왕기상 18장 28절 보면 그렇게 돼 있어요. 큰 소리로 부를 뿐만이 아니라요, 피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그들의 몸을 상하게 했다고 해요.
그렇게 그들은 아주 하나님 신 앞에서 발광을 했던 거죠. 근데 중요한 대목이 있어요. 그들의 규례를 따라라고 해요. 그냥 갑자기 이루어진 그런 의식이 아니라고요. 그들의 규례가 그렇게 정해져 있어요. 그들은 기도할 때 그냥 큰 소리로 외치고 뭐 이 정도가 아니라 칼과 창으로 자기 몸을 찔러가면서 그렇게 피를 막 절절 흘려가면서 그렇게 기도하는 의식이 정해져 있었던 겁니다. 왜요? 그렇게 공을 들여야지만 비로소 내 기도를 들을 거다. 그들의 신의 이해가 잘못돼 있었던 것이죠. 우리 주님 뭐라고 하셔요? 우리는 그렇게 중언부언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왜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구하기 전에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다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그게 마태복음 6장 8절 아닙니까? 여기 우리의 필요를 아신다. 그건요, 물론 하나님 전지하신 하나님이시니까 다 아시겠죠. 하지만 그런 기계적인 앎만이 아니에요. 여기에는 우리를 향한 진한 사랑이 전제되어 있어요. 우리를 향한 애정 어린 관심이 전제되어 있는 앎이에요. 여러분, 사랑의 무관심이, 아니 사랑의 반대말이 뭐예요? 무관심이잖아요. 그러면 사랑의 같은 말, 동의어는 관심이죠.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아버지가 되셔요. 그래서 우리에게 관심을 가지신다고요. 우리가 필요한 게 뭔지 관심을 가지고 우리를 돌아보셔요. 그래서 우리의 필요를 미리 아신다. 바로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요, 우리네 인생이 얼마나 고달픈지 아셔요. 우리 사는 세상이 얼마나 치열한 경쟁 사회인지 아신다고요. 그 경쟁으로 인해 우리가 겪어야 하는 불안과 염려, 그 긴장을 아신다고요. 특히나 인공지능 같은 기술 혁신으로 인해서 사회가 변하는 속도가 너무 빠르잖아요. 그만큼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졌어요. 그로 인해서 사람들이 겪어야 하는 불안감 또한 커졌죠. 요즘 기독교인들 사이에서요, 점점 무속에 대한 관심이 늘어난다고 해요. 무속에 대해서 관대한 태도를 취하는 사람들이 늘어난대요. 기독교인들 중에서도요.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요, 우리 한국 기독교인의 절반 이상이 점이나 사주, 풍수 등을 이용하는 것에 문제없다 라는 태도를 보였어요. 또 기독교인의 30%가요, 지난 1년간 타로나 점을 본 경험이 있다, 그렇게 응답했습니다. 그런 현상의 원인이 뭔가 그렇게 분석하더라고요. 불확실한 미래 때문이다. 그 미래의 불확실성 때문에 염려와 불안이 사람들에게 가득하다는 거죠. 어떻게든지 그 불확실성을 해소하고 싶은 그런 욕망이 그런 형태로 나타난다.
우리가 이런 시대에 살고 있다는 것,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셔요. 우리의 필요가 뭔지 아신다고요. 아시는 것만이 아니죠. 그 필요를 채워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필요를 채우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셔요. 우리가 삶의 염려와 불안으로부터 자유하기를 우리보다 더 원하셔요. 우리가 마음의 평안을 누리고 풍성한 생명을 만끽하기를 우리보다 하나님께서 더 원하신다고요. 여러분, 부모 되시는 분은 그 마음이 뭔지 알잖아요. 우리 저보다 더 어른 세대인 부모님들은 참 어렵게 사셨죠. 하고 싶은 거 다 하지 못했습니다. 기회조차 갖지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자녀들, 우리 손주들에게는 많은 기회를 주고 싶잖아요. 그들이 하고 싶은 것 마음껏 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회를 제공하고 싶은 것 아닙니까? 우리는 못 먹었지만 우리 자녀들만큼은 먹고 싶은 거 다 먹게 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있으시잖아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에 우리를 향하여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시다라는 거죠. 주고 싶으셔요. 필요를 채워주고 싶으셔요. 불안과 염려 이런 것들로부터 자유하는 삶을 누리게 하고 싶으셔요. 평안을 누리고 그 생명의 풍성함을 만끽하기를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신다고요. 그럼 그 아버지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담대하게 하나님께 나아가서 우리의 필요를 아뢰라는 것이죠. 기도는요, 단순한 의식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나누는 관계이자 우리의 삶을 일으켜 세우는 힘이에요. 여러분만의 골방을 확보하십시오. 그리고 마음을 담아 믿음으로 기도하십시오. 신실하신 그 하나님의 응답을 통하여 우리 이 땅을 사는 동안 하나님의 선하심을 힘있게 증거하는 복의 통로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의 초청에 응하여 우리가 주님과 함께 골방의 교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엎드리는 그 현장에 하늘을 여시고 친히 좌정하사 하나님 우리를 품어주시고 주의 선하신 품 안에서 우리 영혼이 참된 안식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쓴뿌리들, 상처들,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을 다 씻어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며 다시금 이 순례 여정을 힘있게 내디딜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육체의 질고로 인하여 고통하는 우리 지체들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나님, 주께서 찾아가 주시고 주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네가 남을 입을지어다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암세포가 사멸되며 종양이 제거되고 염증이 사라지는 역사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골수가 윤택하게 되며 뼈마디마디가 튼튼해지고 발목과 무릎과 허리에 힘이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황장애, 우울증, 조울증, 조현증 다 사라지게 해주시며 하늘의 평강과 기쁨으로 우리의 심령을 채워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하심이 주님과 기도의 자리에 늘 머물므로 주님 주시는 그 풍성한 하늘 자원을 통하여 이 순례 여정을 넉넉히 승리하며 걸어가기로 결단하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 머리 위에, 그들의 삶의 여정과 가정과 직장과 캠퍼스 위에, 주의 몸된 교회 위에, 특별히 또 오늘 끝으로 이제 이곳에서의 사역을 마무리하며 주님 부르시는 다른 곳으로 또 이렇게 옮겨가는 우리 이수혁 강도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